파워맥 6100. 파워맥 6100은 인텔 CPU 속도 경쟁에서 밀린 애플 컴퓨터가 모토로라 CPU를 버리고 애플, IBM, 모토로라 3사가 공동 개발한 Power PC CPU를 채택한 최초의 파워 매킨토시입니다. 이를 줄여 파워맥이라고도 부릅니다. 파워맥 6100은 파워맥 7100, 파워맥 8100과 함께 출시되었으며 새로운 Power Macintosh 제품군의 low-end 제품이었습니다. Power PC CPU를 채택한 파워맥은 이전 매킨토시에서는 어려웠던 퀵타임 영상 기술을 원활히 활용하였고 LV 시리즈를 출시하며 영상 입출력이 가능해져 저해상도 영상 편집이나 CD 타이틀 제작에 사용하였습니다. 이는 전자출판 분야에서 독보적이었던 매킨토시 영역을 영상 제작 분야로 확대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파워맥 시리즈는 CD 드라이브를 기본 장착하여 멀티미디어 기능을 제공하였고 파워맥 6100에서는 도스카드 장착이 가능하여 IBM 계열의 PC와 호환성을 높였습니다. 이후 출시되는 파워맥 시리즈에서는 PCI 슬롯을 채택하여 더 많은 주변 기기와 연결하여 호환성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The future. A place where people have always imagined that powerful technology would be almost human. Turns out they were right. Sort of. Power Macintosh is here. The future is better than you expected.